저는 석탄발전소 노동자입니다. 태안화력 발전소에서 일한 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일 마치고 샤워장에서 샤워를 하면 눈에서 입에서 코에서 탄가루가 흘러나옵니다. 그렇게 이십 년 넘도록 석탄밥 먹으면서 가장 노릇도 했고 산업과 생활의 필수라고 하는 전기를 생산해왔죠. 나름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기후위기 얘기가 들려오더라고요. 온실가스 때문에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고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온갖 재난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기후위기 막지 못하면 사회가 붕괴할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온실가스 배출의 주범이 석탄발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석탄발전이 기후 악당이라는 거죠. 석탄발전소에서 탄가루 마셔가면서 열심히 전기를 생산해 왔는데 제가 하루아침에 악당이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참 씁쓸했습니다. 정부에서 석탄발전소 폐쇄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온실가스 줄이기 위해서 석탄발전소부터 문을 닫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태안화력발전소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문을 닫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부는 노동자에 대한 대책이 전혀 없습니다. 뭐 교육만 시켜준다고 하고 뭐 사실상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발전소 문 닫으면 이십 년 넘게 석탄밥 먹고 일해온 저 같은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나이 오십 다 됐는데 어디서 새 직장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정부 계획대로 석탄발전소 폐쇄하면 오천 명 넘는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발전소가 문 닫으면 지역경제도 많이 안 좋아질 겁니다. 노동자들이 일자리 잃으면 상가 매출도 줄어들 거고 학원도 태권도장도 어린이집도 덩달아 어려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보령에서 보령화력 일, 육 기가 문 닫고 난 뒤에 십만이던 인구가 구만 명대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전국 발전소 노동자들과 함께 정의로운 일자리 전환을 요구하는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온실가스 줄이기 위해서 석탄발전소 폐쇄하는 거 동의합니다. 모두의 삶을 위한 겁니다. 그렇지만 석탄발전소 폐쇄한다고 우리 노동자 삶마저 폐쇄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기후정의 파업에서, 기후정의 행진에서, 기후정의 동지들과 함께 석탄발전소 노동자 일자리 보장, 정의로운 전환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태안 시민들과 함께 일자리를 지키고 지역경제를 지키고 시민의 삶을 지키기 위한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 태안에서 거대한 행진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노동자의 목소리로, 기후정의 운동의 목소리로, 시민의 목소리로 요구합니다. 기후재단으로부터 모두의 존엄과 안전, 생명을 보장하라. 석탄화력발전소 폐쇄와 에너지 불평등의 대안으로 노동자와 농민, 시민이 통제하는 공공재생에너지를 확대하라. 탈석탄 지역 발전 노동자 모두의 노동조건 후퇴 없는 총고용을 보장하고 발전 비정규직 노동자 모두를 정규직으로 전환하라. 탈석탄 지역의 쇠퇴를 저지하고 주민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정의로운 전환을 실현하라. 저는 오늘 동지들과 함께 정의로운 전환을 드높게 외칠 것입니다. 오늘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